안녕하세요. 전산회계 2급 자격시험 문제풀이를 맡은 세무사 김정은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2024년 12월에 시험 봤던 117회 이론과 실무 문제풀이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판매관리비에 해당하지 않는 항목은 무엇인가 라고 나와 있습니다. 판매관리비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무엇인가? 1번 급여, 2번 외환차손, 3번 매출채권에 대한 대손상각비, 4번 여비교통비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우리가 판매관리비는 손익계산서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매출액에서 매출원가를 차감하고요. 차감한 걸 우리가 매출총이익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매출총이익에서 판매비와 관리비를 차감하고요. 이렇게 나온 걸 영업이익, 그다음에 여기에 영업의 수익, 영업의 비용을 더하거나 빼서 당기순이익이 나오는 구조가 되는데, 하나씩 살펴보시면 일단 급여는 판매비와 관리비에 있는 거 맞아요. 그다음에 2번 외환차손. 외환차손은 우리가 어디서 봤냐면 영업 외 수익 또는 영업의 비용을 통해서 외환차익, 외환차손의 계정과목을 인식하게 됩니다. 따라서 판매비와 관리비가 아니라 여기 영업 외에 들어가겠죠. 여기서는 영업의 비용에 들어가기 때문에 일단 답은 2번이 될 거고요. 3번이랑 헷갈릴 수가 있는데 매출 채권에 대한 대손상각비는 판매비와 관리비에 들어가는 것이 맞고, 대손상각비 관련해서 나 좀 다른 데서 본 것 같은데 라고 하실 수 있는데, 대여금이나 매출 채권과 관련 없는 채권에 대한 대손상각비가 바로 여기 밑에 영업의 비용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매출 채권에 대한 대손상각비는 판매비와 관리비에 포함되기 때문에 맞는 거고요. 4번 여비교통비, 판매비와 관리비에 들어가는 계정과목 맞습니다. 그래서 4번의 정답은 2번 외환차손이 되겠습니다. 3번 문제, 계정과목 및 적요 등록. 이 문제도 굉장히 빈번하게 나오는 문제죠. 자, 계정과목 및 적요 등록 메뉴를 이용해서 이 메뉴 이용하세요 라고 아예 우리가 주어졌기 때문에 이 메뉴 클릭해서 우리가 수정하거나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 여기에서 판매비와 관리비 안에 있는 기업 업무 추진비 계정에 대체 적요를 넣어라 라는 내용입니다. 문제를 휘리릭 보시고 그냥 기업 업무 추진비로 하면 틀릴 수 있어요. 왜냐하면 기업 업무 추진비, 우리 과거에 이제 접대비 계정 과목인데 제조에서도 있을 수 있고 제조원가에서도 도급도 있을 수 있고, 우리가 이 기업 업무 추진비라는 계정 과목이 여러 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꼭 판매비와 관리비 안에 있는 계정 과목에서 우리가 수정을 해주셔야 된다. 꼭 놓치지 않으셔야 되겠습니다.
자, 계정 과목 및 적요 등록 메뉴 들어가셔서요. 자, 판매비와 관리비 안에 있는 기업 업무 추진비 813 이렇게 확인하시고 여기에서 대체 적요에 입력해야 되는데 지금 보니까 대체 적요 4번, 6번, 9번 있는데 우리가 입력해야 될 부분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밑에다가 대체 적요 번호와 내용을 입력을 하시면 자, 이렇게 5번에 거래처 현물접대 이렇게 입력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꼭 여기서는 판매비와 관리비 안에 있는 기업 업무 추진비로 들어가서 여기에서 대체 적요 수정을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네, 2번 문제 보겠습니다. 거래처별 초기이월 메뉴의 계정 과목별로 잔액은 다음과 같다. 주어진 자료를 검토해서 잘못된 부분은 오류 정정하고 누락된 부분은 추가 입력하시오라고 나와 있어요. 자, 계정 과목은 외상매출금과 외상매입금과 관련된 내용들이 나와 있을 거고요. 거래처랑 금액이 나와 있는데 지금 우리 메뉴 한번 같이 보면서 어떤 부분이 틀렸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리 전체 메뉴 가셔서 거래처별 초기 이월 들어가시고요. 자, 들어가서 지금 외상매출금과 외상매입금을 볼 건데 먼저 외상매출금부터 보겠습니다. 외상매출금 이렇게 들어가서 요거 누르고 보시면 오른쪽에 거래처가 베베인터내셔널이랑 코코무역에 대한 금액이 나와 있고요. 보니까 1250만 원만큼 일단 뭔가 빨간색으로 떠 있는 게 보이네요. 그럼 뭔가 지금 조금 틀렸다는 얘기인 거죠. 950, 1000만 원인데 지금 뭐가 틀렸네. 보니까 베베 인터내셔널, 코코무역, 호호상사 이렇게 세 군데 거래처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두 개밖에 없고 금액도 뭔가 틀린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950만 원, 1530만 원, 720만 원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는 이제 외상매입금과 관련된 문제고요. 외상매입금 이렇게 눌러서 보니까 모닝상사와 미라클상사로 조회가 됩니다. 자, 모닝상사랑 미라클상사 조회가 되는데 보니까 이것도 차액이 뭔가 지금 뜨고 있어요. 지금 뭔가 지금 금액이 안 맞는다라는 내용인 거죠. 그래서 문제에서 다시 살펴보면 모닝상사, 미라클상사, 나비장식이라는 것도 있는데 여기가 빠진 것 같네요. 그래서 우리가 문제에서 모닝상사, 미라클상사, 나비장식 1280만 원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거래처별 초기 이월과 관련된 오류들은 정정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문제는 입력하고 수정하신 다음에 대차차액 0으로 뜨는지 꼭 확인 한번 하셔야 되겠습니다.